닥터파이어.
스타쉘리의 멋진 USB 스킨을 만들어서 가지고 놀고 있었다. 그런데 처음에 수수를 참관했던 돼지놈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했다. 언제부터 없어진 거지? 어딘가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수근수근 수근. 어휴, 다음 작품 준비나 하러 가자 우리는.
아, 몸도 뻐근한데 우리 사우나나 갈까?
사우나가 어딨어?
아, 우리 맨날 가는 데 있잖아 저기.
물온도 250도. <laughs> 빨리 가서 몸이나 녹이고 있자.
그래, 뼛속까지 시원하게 녹여준대.
<laughs>
자, <laughs> 오늘은 요 돼지 삼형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또 아이템을 준비를 했지요. 자, 오늘은 바로 댓글 중에 요게 많더라고요, 여러분. 프랭크의 이 망치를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샘물을 사용해서 이 프랭크의 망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예!
자, 돼지들이 사우나를 하는 동안에 이 지우개로 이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 지우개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쓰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요 왕 조각 지우개라고, 이 정도로 큰 사이즈의 왕 지우개 달라고 하면은 아마 주인분들께서 다 주실 겁니다. 자, 이제 얘를 기준으로 요 녀석을 디자인을 해줘야겠죠? 지금 요 두께 차이 보니까 요거 하나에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까지 한 2배 정도. 그러면 요거 하나, 둘. 자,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요거를 칼로 잘 잘라주면 되는데, 자, 잘 보세요. 칼로 자를 때, 자, 칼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사선. 이게 왜 있냐면, 이거 직각 맞추라는 거예요. 이렇게 직각. 요 평면이랑 요 면이 이렇게 직각이 되게 해서 싹 쑤셔주는 거예요. 평소에는 막 이거 모르고 그냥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르다 보면은 이 밑에 면이 다 안 잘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수직으로 이렇게 딱 직각으로 맞춘 다음에 쑥 눌러줍니다. 밑에 면이 알아서 잘리죠? 자, 어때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 나왔거든요. 이렇게. 요 칼이 딱 나왔죠. 칼 끝이. 그럼 여기서 이걸 싹 누르면 그냥 깔끔하게 싹 잘리는 겁니다. 이렇게. 칼질 이렇게 하면 아주 편해요. 막 쑤시고 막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자, 이것도 원은 한 번에 자를 생각하지 말고 여러 번 나눠서 간다고 생각하고 수직으로 집어넣는 것만 신경 쓰면 돼. 수직으로. 자, 됐죠? 이 정도면은 예쁘게 다듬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은 이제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 넣어야겠죠? 자, 이렇게 나무가 딱 들어가죠. <laughs> 자, 이제 요것만 싹 붙여주면 샘물을 만들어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찰흙으로 거푸집을 만들기 전에 이거 뭐 금방 만들 것 같으니까 아까부터 오랫동안 기다렸던 우리 돼지들 사우나를 시켜주도록 할게요. 자, 샘물을 녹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망치를 거푸집을 만들어야겠죠? 뭐 이 정도는 될 것 같네. 자, 여기에 일단은 이렇게 딱 반쪽만 먼저 해주고, 자, 이렇게 정확히 반을 차르게 묻어줬는데, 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나중에 이거를 딱 정확히 중간에 박으려면은 상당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좀 박아줄게요. 괜히 빼가지고 그냥 이거 집어넣은 채로 했어야 되는데, 이게 좀 꽉 누르면 이게 또 뭉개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좀 이걸 빼가지고 뒤집어서 이쪽에 한 번 더 해야겠네. 그리고 여기서 막대기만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뚜껑을 덮으면 되겠죠?
자, 이제 녹인 샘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르르. 어우, 돼지 3마리라 엄청 많네. 간다 간다.
양이 많아서 지금 막 연기가 나는 거 봐. 그런데 좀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자, 샘물이 좀 모자랐던 것 같아가지고 제가 두 번 부어줬어요. 한 번 더 부었는데 잘 모양이 잡혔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 나와라 나와라. 왜 안 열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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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요거는 좀 다듬어주면 금방 괜찮아질 것 같아요. 자, 일단 요대로 한번 샘물을 다듬어서 프랭크의 망치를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대박. 진짜 멋있다 이거. 와, 씨. <laughs> 대박입니다 여러분. 와, 프랭크의 망치를 보면은 원래는 요 세 부분이 약간 보랏빛으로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쇳물의 이 특성을 살려주기 위해서 그냥 이대로 두겠습니다. 이건 색칠 안 하고 나머지 부분을 디자인을 좀 해가지고 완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박. 빠세 빠세. 오, 진짜 묵직하다 이거. 자, 드디어 여러분, 프랭크의 망치 해머를 완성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쇳물로 만드는 것에 대한 이 매력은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무거워서 이게 지금 한 손으로 이렇게 들기도 힘들어요. 대박이다. 진짜 이거 이렇게 빵 치면 그 프랭크 기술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묵직한 기분이 있습니다. 우와, 빵! 자, 이제 이 프랭크의 망치를 완성했으니까 이게 얼마나 지금 묵직하고 센지 몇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탄산음료 캔이 있는데 지금 요거를 프랭크의 망치로 쳤을 때 얼마나 지금 묵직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프랭크의 기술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뻥! 오씨. <laughs> 뻥! 와, 장난 아니야. 그 다음에 뭘 해보면 좋을까? 자, 망치니까 한번 못 종류를 한번 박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1단계는 침핀, 그 다음은 압정, 마지막으로 진짜 못. 자, 요거를 한번 프랭크의 망치로 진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침핀부터. 이거 한 번에 두 개 다 박겠는데 이거 넓어가지고 갑니다. 오, 이게 지금 침핀이 <laughs> 버티질 못하니까 찌그러지면서 제대로 안 박히는데 어쨌든 1단계 침핀은 성공이고, 자, 그 다음에 압정. 압정이 조금 더 두꺼워요. 자, 압정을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세 빠세. 오, 다 박았어. <laughs> 한 방이네, 한 방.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못을 박아보겠습니다. 자, 못이 좀 휠 수 있으니까 이걸 잡고 갑니다. 오씨, 한 방이야. <laughs> 오, 다 박았어. 짱인데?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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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와우, 엄청납니다.
자, 요것도 지금 저는 브롤스타즈를 만드는 족족 이벤트를 하고 있죠. 프랭크 삼행시입니다, 이번엔. 아마 지금쯤 이제 감 잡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들 캐릭터별로 삼행시 준비해 놓으세요. <laughs> 자, 프랭크 삼행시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그 중에 또 선정을 해서 이벤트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예!
닥터 파이어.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 파이어. 장난감이 갖고 싶지? 샘물로 녹여라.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 파이어.